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아직 다 회복은 되지 않았지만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목소리가 돌아와서 제가 다시 녹음을 하게 되었습니다. 와이프를 응원해주신 분들을 개인적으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가장 먼저 어제 S&P 500은 아무래도 가지 못한 채 4205 정도로 마감을 하게 되었는데요. 지금 보고 계신 이 정보는 당일 기준 0DTE 콜 옵션의 현황으로 제가 매일 장이 시작하기 전에 멤버십 분들께 공유를 드린 자료로 그날 주가가 어떤 퍼포먼스를 보일지 가늠하게끔 도와주는 정보입니다. 한국 시간 기준 8시 반 정도 때 4200에 대다수의 콜옵션이 이렇게 포진되어 있었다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때 당시 S&P 500은 이미 4220에서 4230으로 가고 있었는데 대부분의 콜옵션들이 4200에 이렇게 포진되어 있다 보니까 여기 max call이 4200에 잡혀있고 이 말인즉슨 콜옵션의 물량들은 S&P 500이 4200 이상 위치에 있을 때마다 계속 수익 실현을 해서 S&P 500이 그 이상 상승하지 못하게끔 끌어당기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장 마감 기준 4205로 마감을 하면서 여전히 4200 이상에 위치한 상태이지만 오늘 밤의 콜옵션의 위치가 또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오늘 S&P 500이 올라갈 수 있느냐 없느냐가 결정이 되겠습니다. 비록 S&P 500은 그냥 0%로 단순히 횡보하면서 끝났지만 그래도 QQQ는 상승으로 장이 마감을 하였는데요. 그 이유는 당연히 엔비디아 때문이었습니다. 이 그림은 엔비디아 Implied Volatility와 엔비디아의 주가의 관계, 그리고 여기 하단에는 skew의 상태를 보여주는 차트들인데요. 하얀색은 엔비디아 Implied Volatility, 그리고 주황색은 엔비디아의 주가로 일반적으로 Implied Volatility가 상승을 하면은 엔비디아의 주가는 하락을 하고요. 하락하면 상승을 하는 등 정반대의 모습을 보여줍니다만 특히나 최근 들어서는 Implied Volatility가 상승함에 따라서 엔비디아의 주가 또한 매우 큰 폭으로 올라갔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Implied Volatility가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이렇게 올라간 이유는 skew가 가파르게 하락해서입니다. Skew는 여기 1 month delta put에서 1 month delta call 옵션을 차감한 수치인데 이게 가파르게 하락했다는 것은 여기 콜 옵션이 강해짐에 따라서 생긴 현상입니다. Implied Volatility가 높아졌음에도 불구하고 풋 옵션 대비해서 콜 옵션 물량이 급증을 하면서 skew가 하락을 하고 주가가 올라가는 전형적인 gamma squeeze가 발생하게 된 것입니다. 엔비디아에 의해서 여기 실제로 QQQ에도 동일한 현상이 일어났는데요. QQQ의 Implied Volatility 또한 이렇게 상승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QQQ의 주가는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이것은 여기 풀옵션 대비해서 콜옵션이 급증을 함에 따라서 생긴 현상인데 그것이 skew의 하락으로 발산이 됐고요. 많은 콜옵션 물량들은 주가를 상승으로 떠받치면서 gamma squeeze를 일으킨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현상이 꾸준히 지속될 수는 없습니다. 제가 멤버십 분들께도 말씀드린 부분입니다만 콜옵션에 의한 gamma squeeze는 어디까지나 한계가 있습니다.
Implied volatility가 상승을 하면은 상승을 할수록 옵션의 비용이 비싸지기 때문에 꾸준히 옵션으로 주가를 떠받치는 것은 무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옵션으로 올라간 주가는 결국 얼마 지나지 않아 쉽게 조정을 받기 마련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물론 엔비디아의 경우는 가이던스 대비해서 50%나 상향 조정이 되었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간 것도 있지만 그 배후에는 gamma squeeze 또한 한몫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옵션에 대한 부분을 보았으니 이제는 유동성 측면에서 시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TGA라고 해서 재무부 구좌로 지금 이렇게 38 billion 달러의 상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동성에 대한 부분은 제가 일주일에 적어도 3번 이상은 텔레그램을 통해서 멤버십 분들께 꾸준히 업데이트를 해드리는 부분으로 이렇게 직관적으로 38 billion 달러가 얼마나 all-time low에 위치했는지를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참고로 이 하얀색은 여기 이 Y축을 쓰고요. 주황색깔인 Reserve Balance는 여기 이 Y축을 쓰는데 주황색의 Y축은 이렇게 inverse 되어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TGA가 이렇게 300 billion 달러에서 38 billion 달러로 내려감에 따라서 실제로 Reserve Balance의 수치는 예를 들어서 3,900에서 이렇게 4,205로 상승을 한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Reserve Balance가 상승했다는 의미는 유동성이 시장에 공급이 되면서 S&P 500이나 나스닥 등을 떠받쳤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런데 가장 최근 들어서 드디어 TGA에도 천천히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38 billion 달러였던 TGA가 드디어 업데이트가 되었고요. 54 billion 달러를 기록하게 되었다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날짜는 5월 26일로 잡혀 있지만 이게 가장 최근 데이터로 debt ceiling이 마무리됨에 따라서 바닥에 잡혀있는 TGA는 결국 상승을 하게 되었고 reserve balance가 하락함에 따라서 시장에 공급되어 있던 유동성을 다시 TGA로 빨아들이게 된 것입니다. 지금까지 상승을 했던 시장에게는 좋지 않은 부분으로 일종의 이것은 리스크이니 조심해야 되는 부분 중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54 billion 달러라고 해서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닙니다. 54 billion 달러로 해봤자 고작 이 정도입니다. 아무리 못해도 지금까지 debt ceiling에 의해서 TGA가 이렇게 꾸준히 소진되어 왔는데 이제 debt ceiling의 이슈 또한 마무리가 되었으니 당연히 아무리 못해도 최소 200 billion 달러까지는 회복할 것이라고 봅니다. 물론 300 billion 달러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만 그러한 부분은 제가 골드만삭스 리포트를 받아보면서 텔레그램 멤버십 분들께 inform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제가 예전에 좀 체력이 많이 안 좋은 관계로 금리 부분만 업데이트를 하고 끝내야겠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어느새 6월 달의 금리 인상률은 이렇게 64.2%까지 올라왔습니다. 이 정보는 제가 꾸준히 텔레그램 방에 업데이트를 드린 정보인데 몇 주 전까지만 해도 6월 금리 인상률은 10%도 안 됐습니다.
그러나 자꾸 인플레이션 관련 데이터가 강하게 나옴에 따라서 64.2%까지 올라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7월달의 경우는 금리 인상률은 오히려 원래 마이너스였는데 40.5%까지 올라온 것이죠. 여전히 6월 14일 FOMC 회의에 앞서서 JOLTS라던가 ISM, job 데이터 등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변동성을 보여줍니다만, 지금까지 나온 데이터들의 추세를 봤을 때 이러한 확률이 더 올라가도 이상하지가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의 매크로 환경을 봤을 때 인플레이션이 약해지지 않고 꾸준히 sticky함을 유지해주고 있으며, 연준은 데이터에 따라서 금리를 올릴지 말지를 결정한다고 했지 금리 인하를 하겠다라고 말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실제로 데이터가 인플레이션이 강함을 보여줌에 따라서 6월달에도 금리 인상 확률이 64%까지 높아진 상태이고요. 금리가 높아진다는 것은 국채 금리가 올라가고 제가 바라보는 여러가지 선행지표들 또한 상승한다는 것으로 이것은 전반적으로 주식시장에 좋은 것은 아닙니다. 물론 저평가 종목들은 제가 유지하고 있습니다만 리스크 관리의 일환으로 동시다발적으로 현금 또한 모아나가면서 대비를 하고 있는 만큼 다들 아무쪼록 조심히 투자를 하시면서 오래오래 함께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빨리 좀 쉬어야 될 것 같고요. 내일 영상을 올릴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또 내일 오전에 오늘 어떠한 일이 있었는지를 자세한 데이터들을 텔레그램에 남겨서 멤버십 분들께서 조금 더 일찍 준비를 할 수 있도록 서포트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되겠고요. 그럼 또 다음에 또 다른 영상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